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린입니다. 일단 저는 밖으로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원래 이렇게 일찍 일어나냐고요? 원래 이렇게 일찍 일어나냐고요? 아니, 절대. 1교시는 산책하기거든요. 할 만한 데를 찾았는데 일단 1교시니까 여기라도 한 바퀴를. 원래는 이렇게 안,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
원래 제가 자전거가 있었는데 무슨 색이었냐면 남색이랑 약간 연보라색 섞은 거거든. 근데 그게 잘 타던 건데 엄마가 잃어버렸어.
그걸 어떻게 갖게 됐냐면 초딩 때 시험을 몇 점 이상 맞아야 되는 건데 못 맞았어요. 그래서 자전거 날라갔다고 아주 슬퍼하고 있는데 다음날에 자전거를 사러 갔어. 같이. 원래 그 전에 인라인 스케이트도 있었고 그랬는데 다 없어요 지금.
그리운 목소리.
갈게요 이제. 아, 팔 부딪혔어.
봄이 오면 새싹도 피어나 푸른 나무 반가운 꽃들도 피어나고.
뭐 추억 회상이야. 거든요. 근데 이번에 망하고 싶지 않아요. 저기에도 있어요, 놀이터가.
그래서 2교시는 뭐냐면 2교시는 집 들어가기 농담도 못해 정말. 제가 말을 더 많이 했었어야 됐는데 그래서 아쉽네요. 일단은 엄마 아빠가 야, 너 이 시간에 어디 가니? 오늘 엄마 아빠가 다 여행 가셨으니까 돌아오기 전에 혹시나 제가 집안일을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얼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빨래를 걷어야 할 빨래가 있는데 아직 안 말랐어요. 여기 양말은 다 마른 것 같으니까 얼른 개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 짝을 지어야 됩니다. 후후. <laughs> 바람이 꺼나 별로 없네요. 짝 지으니까.
제목 첫사랑. 어릴 때 너 키도 작고 빼빼 말라 맘에 들어 두드려 버릇 현재 Why don't you know? No! 그랬었다고 말해줄 거야. 너도 그날로 돌아가 솔직해줄래.
좀 보여드릴까요? 상상도 있고
난 말야.
그리고 보통 연애도 있고 어떻게든 살아보려 뭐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예쁘다. 이거 보면 저 이거 Everything을 불러가지고 이거 다 해놨습니다. 세븐틴 여기 뭐냐 보고 싶어도 있고 봄이 오면 이것도 있고 What is Love 이것도 있고 푸른별 이것도 있고 빛나리도 있고 타이밍도 있어요. Love is timing. <laughs> 그리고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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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도 있고. 아, 이거는 미완성인데 자, 이 그림을 설명해드리자면 이 귀에서 피가 나고 있어요. 피가 이렇게 뚝뚝 흐르고 있는데 이게 뒤에는 이게 바로 총이거든요. 총? 총인데 총에 맞아서가 아니라 총소리 때문에 피가 난 것이고, 그리고 제가 교복을 입고 있어요. 그래서 학교가 배경이라는 거죠. 그래서 학교 생활은 아니고 좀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표현을.